네, 저희가 뭐 따로 준비한 건 없지만 이렇게 옷도 한번 맞춰봤고 여러 가지 사진 찍어주시면 저희가 개인 SNS 많이 올려주시고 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감독님부터 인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애비규환의 감독 최하나입니다. 이렇게 오늘 주말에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재밌게 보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애비규환에서 토일 역을 맡은 정수정입니다. 재밌게 보셨는지 궁금하네요.
재밌어요.
<laughs> 저 첫 영화였고 이제 무대 인사도 오늘 이제 본격적으로 다니게 됐는데 너무 떨리고 긴장이 되는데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조심히 돌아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애비규환에서 토일이 엄마 선명 역을 맡은 장혜진입니다. 와우. 소리 더 크게 해주셔도 되는데 한 번 더. 아, 좋아요. 감사합니다. 주말에 여러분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영화 재밌게 봐주셨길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재밌으셨다면 주변의 친구분들한테 좋은 소문 많이 좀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토일이의 현 아빠 태호 역을 맡은 최덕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뭐 옷 한번 맞춰봤어요. 이쁜가요?
네.
근데 입고 다 같이 모였더니 은행나무랑 비슷하더라고요. 보호색 같기도 하고. 아무튼 뭐 좋은 소문 많이 내주시고요. 주말에 용기 내서 이렇게 코로나 시절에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뭐 다음번에 조금 나아지면 친구들 손 붙잡고 한 번만 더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장호원 역의 신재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래도 이런 시국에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어떻게 보셨을지 너무 궁금하면서도 기대가 됩니다. 네, 소문 좋게 좋게 많이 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바로 가기에는 너무 재미도 없고 다 애들 예상하고 계시겠지만 간단한 이벤트 준비했는데요. 일단 저희 끝에 다시 역으로 해서 각 배우님들과 감독님들이 퀴즈를 낼 거예요. 근데 그냥 뭐 냈다 해서 그냥 저요라고 하면 재미없으니까 그냥 애비규환 크게 외치시면서 손을 가장 열성적으로 들어주신 분에게 첫 번째 기회 갈 거니까 퀴즈의 난이도 너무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빨리 해주시는 게 가장 좋으니까 일단 신재 배우님부터 생각하신 그 퀴즈를 내주시면 저희가 이 모든 분들의 사인이 담긴 포스터를 드리겠습니다. 괜찮으시죠? 이 정도 호응이면 사실 그냥 가겠습니다.
네.
네. 좀 더 이렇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는 이 이러한 에너지를 갖고 오늘 첫 번째 무대 인사거든요. 아시겠지만 시간대로 그렇지만 다들 긴장도 많이 하시고 너무 떨리는 마음이기 때문에 좀 풀어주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호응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퀴즈를 할 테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큰 소리와 함성으로 한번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해주시죠.
아, 원래 제가 제일 어려운 문제를 내려 했는데 그 난이도를 낮춰서 이제 호은이가 운동을 하죠. 배드민턴을. 배드민턴 칠 때 입었던 옷의 색깔이 뭔지 아시는 분?
말씀해 주세요.
아, 예. 네. 아, 파란색이 아닙니다. 네.
땡입니다.
네, 빨리 말씀하세요.
저분, 예.
아, 예, 맞습니다.
정답 맞으신 분은 일어서 주세요. 자리에서 그냥 일어서 주시면 갖다 드리겠습니다. 예, 다음.
저희가 이게 퀴즈가 준비된 게 아니라 배우들이 그냥 즉석에서 하는 거예요, 정말로. 그리고 퀴즈를 내서 맞춰서 꼭 포스터를 드린다. 저는 안 드릴 수도 있어요 라고 난 생각합니다. 어려운 거 낼 거예요. 태요의 주민등록번호는? 안 드려요, 저는. 자, 그러면 태요의 교과목은? 예. 정답입니다.
박수 좀 쳐주시고 이렇게 너무 이게 아침인 거 알고 있어요. 알고 있지만 이제 식사도 하셔야 되고 하니까 빨리 하고 저희가 다음 질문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저희 마지막 장면이었죠. 선명의 대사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래. 와, 정답! 정답! 그래.
축하 좀 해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번 하나 남았거든요. 두 개 남았구나. 예.
네, 배드민턴장에서 토일이가 호은의 말을 듣고 화가 나는데 그 한마디가
맞았어요. 네, 마지막 퀴즈입니다. 그 토일이네 가족이 이제 호은이를 찾으러 절에 가는데요. 거기서 만나는 스님이 마시고 있던 음료수는?
아메리카노! 애비규환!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
정답을 말씀해 주셨으니까 네.
저요?
드리겠습니다. 네.
저요?
네. 규칙에 어긋났지만 네.
네. 아유, 감사드리고 제가 이제 나가려고 하는데 혹시 이제 여러 가지 사진도 많이 찍으셔야 되기 때문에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들 지금 이렇게 색깔만 맞춘 것 같은데 한번 뒤를 돌아보시면 저희가 그게 있어요. 한번 찍어주세요. 여기 보면 팀 애비교환이라고 이렇게 써져 있거든요. 이런 것 좀 많이 좀 이렇게 퍼달라 주시면 저희 영화에게 더 홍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저희는 첫 번째 무대인사 마쳤으니까 저희가 계속 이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쭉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인사 한번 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잘 착석해주세요. 잘 착석해주세요.